오늘 구약 성경에 기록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미가서 제6장 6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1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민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고린도후서 5장 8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그것이라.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아멘.
이 세상에 존재하는 그 어떤 것도 저절로 생긴 것이라면 모르지만 누군가에 의해서 만들어졌다면 그것이 크든지 작든지 어떤 재료로 만들었든지 어떤 모양으로 만들어졌든지 다 목적이 있습니다. 바다에 떠 있는 비행장이라고 하는 거대한 항공모함이나 비록 바늘같이 깎아서 만든 이쑤시개 하나라도 반드시 목적이 있습니다. 목적이 없이 만든 것은 없습니다. 우리 인간이 저절로 자연 진화에 의해서 태어났다라고 주장하는 사람은 자기의 목적을 자기가 정하고 자기가 정한 목적대로 살려고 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목적이 되고 모든 사람, 모든 것은 자기 목적을 위한 수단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아니하고 자기 욕망을 충족시키려고 합니다. 그러다가 죽으면 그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사람이 인류의 불행을 초래하는 것입니다. 자기 외의 모든 사람, 모든 것은 자기를 위한 수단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불쾌하고 불행한 일들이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를 불행하게 하고 불쾌하게 하는 모든 사람들은 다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인간을 비롯한 모든 것은 하나님이 지으셨다라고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고백입니다. 이런 고백을 하지 않으면 신앙생활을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신앙과 생활은 바로 여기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우리의 성경인 구약과 신약의 첫 장 첫 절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라고 시작을 하고 그 말씀 이외에 나오는 모든 말씀은 그 말씀을 뒷받침하고 그것이 사실임을 증명하고 있는 데 불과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모든 사람들과 모든 만물은 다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이요 그것들의 주인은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이것을 확실히 믿지 못하면 신앙은 물론 생활도 바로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신앙과 생활을 바로 하지 못하는 원인이 내가 하나님의 피조물이라는 사실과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라는 사실을 확실히 믿지 못하고 내가 주인이다, 나는 내 것이다, 내 가진 모든 것도 내 것이다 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이나 모든 만물이 다 내 수단껏 내 것으로 만들어 누릴 수 있는 것들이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멋대로 행동하고 제멋대로 삽니다. 나는 내 것이 아닌 나를 있게 하신 분의 것이다. 육적으로는 부모의 것이고 영적으로는 하나님의 것이다 라는 사실을 확실히 알고 있으면 절대로 부모님 앞에서나 하나님 앞에서 자기 인생을 주장하면서 자기 멋대로 살지 않을 것입니다. 사장이 자기 직원이 자기 마음대로 출근하고 싶으면 출근하고 출근하기 싫으면 출근하지 않고 일하고 싶으면 일하고 일하기 싫으면 안 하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면은 어느 사장이 그 직원을 월급 주고 칭찬하고 그렇게 하겠습니까? 사장도 자기는 누구의 것임을 알아야 됩니다.
그걸 모르기 때문에 자기 직원에게는 철저히 사장 명령대로 하라고 하면서도 하나님의 명령대로 하지 않습니다. 교회 나오고 싶으면 나오고 안 나오고 싶으면 안 나오고 바쁘면 안 나오고 자기 마음대로 한단 말이죠. 왜? 내가 하나님의 것이라는 사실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솔직히 내가 나를 있게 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나를 만들지 않았지요. 싫든 좋든 자신에 대한 불만이 있든 없든 나는 내가 만든 내 것이 아니라 나를 만든, 나를 있게 한 분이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자식들이 그럼 왜 나를 이렇게 만들었나 불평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자기 중심에서 하는 말이지 어떤 부모도 자식에 대한 불만은 없습니다. 불만이 있다면 낳은 목적에 맞지 않게 행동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멋대로 할 때 부모는 말하다 하다 안 되면 왜 내가 저런 놈을 낳았나? 아유, 내가 왜 저런 놈을 만들었지? 하고 후회하고 탄식하고 자책하는 것은 그의 행동 때문이지 자식 자체에 대한 불만은 없어요. 자녀들은 자신이 어떻게 만들어졌던지 자기를 있게 하신 하나님, 자기를 낳아주신 부모의 목적대로 살려고 노력을 해야 합니다. 그러면 어떤 부모도 불만이 없고 하나님께서도 노여하지 아니하실 것입니다. 그러면 덕 보려고 나를 낳았나? 그렇게 반문하는 자식도 있을 수 있습니다. 어느 부모인들 덕 보려고 자식 낳았지 덕 안 보려고 자식 낳은 게 어디 있습니까? 자식을 무슨 재미로 낳았습니까? 다 덕 보려고 10달 동안 입덧으로 초죽음이 되고 때로는 임신 중독으로 생명의 위협을 느끼면서 10달 동안 품고 피를 먹이고 뼈를 깎아주면서 자라게 하고 피를 쏟으며 낳았지 무슨 취미로 낳았겠습니까? 그게 무슨 재미로 그렇게 했겠습니까? 49살 먹은 어떤 엄마는 자식을 10명을 낳은, 그래서 화제가 돼요. 38살 먹은 어떤 엄마는 자식을 8번 낳은, 그래서 또 화제가 되어서 매스컴을 탔습니다. 자식은 많고 너무 가난해서 먹일 수가 없으니까 밥장사를 하면 굶어 죽이진 않겠다. 그래서 식당을 경영을 한다고 했습니다. 그 엄마가 왜 그렇게 자식을 많이 낳았겠습니까?
취미로 낳았겠습니까? 왜 그렇게 많이 낳았어요? 라고 질문하는 이에게 자기는 애들이 좋고 아이들이 하나같이 속 썩히는 자식이 없고 다 자기를 즐겁게 하기 때문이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하나 놓고 둘 놓고 속 썩일 것 같으면 뭐 하려고 여덟 놓고 열 놓겠어요? 한둘 놓고 말아버리지. 한결같이 즐겁게 하니까 계속 놓으니까 그렇게 많이 낳았다는 거예요. 어떤 엄마도 핏덩어리를 낳아서 똥오줌을 닦아주면서 안고 업고 다니고 자기는 굶어가면서 먹이고 뼈 빠지게 고생하면서 키워준 것은 다 덕 보려고 그러지 무슨 재미로 그렇게 하겠어요. 그러면 무슨 덕을 보려고 어떤 목적을 위해서인가? 한 10명을 낳으면은 이 다음에 내가 늙으면 한 놈이 10만 원씩만 줘도 100만 원은 될 테니까 그래 100만 원만 되면은 뭐 노후 걱정 없겠구나. 돈 계산하고 놓은 줄 압니까? 경제 타산이라면 차라리 자식을 낳지 않고 편안히 살고 돈 버는 대로 꼬박꼬박 모아놓으면은 여생을 걱정 없이 편안히 살아요. 요즘 같은 세상에 그렇게 돈 모아놨으면은 시설 좋은 실버타운에 들어가면은 평생 밥 먹여주고 평생 돌봐주고 병 고쳐주고 다 하는 데가 있어요. 그러면 무슨 덕을 보려고 어떤 목적으로 자식을 낳았습니까? 부모가 자식에게 바라는 것, 자식을 낳은 목적은 오직 기쁨입니다. 즐거움이에요. 자식을 낳아서 기르는 것도 즐거움 때문이고 숱한 돈을 빚내가면서 시집장가 보내는 것도 즐거움 때문이에요. 며느리 보고 사위 보면은 재롱 떨고 아양 떠는 그 모습, 그 손자들의 재롱을 보고 싶어서 그렇게 숱한 돈 들여서 시집장가 보내지 뭐 때문에 그렇게 했겠어요? 심심하면 책도 읽을 수 있고, 요즘같이 텔레비전이면 뭐 24시간 방송하는데, 아니면 무슨 친구들과 어울릴 수도 있고 여행도 할 수 있고, 하지만은 자식이 아니면 맛볼 수 없는 기쁨을 얻기 위해서 자식을 낳아 기른 거예요.
오죽하면은 자식 안 낳고 애완용 동물 기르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낳아서 길러봐야 말짱 헛거니까 그런 거예요. 그야말로 개만도 못하니까, 짐승만도 못하니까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건 불행한 거예요. 사랑하는 자녀 여러분, 이걸 알아야 됩니다. 부모의 마음을 즐겁게만 해주면 됩니다. 무슨 호강시켜 주기를 원해서 자식 낳은 거 아닙니다. 출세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물론 공부 잘하고 사업 잘하고 모든 방면에서 뛰어나기를 바라지만 그것은 자식 자신을 위한 것이지, 그래서 공부하라고 하는 것이지요. 공부하라 해서 이놈 자식이 공부도 너무 열심히 해서 몸이 아프면 뭐라 그래요? 야, 너 공부 안 해도 좋으니까 몸 건강해. 공부가 목적이 아니에요. 밤낮으로 일하는 자식들에게 야, 너 돈 좀 제발 많이 벌어서 날 돈 좀 많이 갖다 달라. 그런 부모 없습니다. 안 그래도 먹고 사니까 너무 고생하지 말어. 잘 걸 자고 먹을 거 먹고 해. 그래요. 자식을 위해서지 부모 위해서는 게 아니에요. 어쩌다가 공부를 못해도 비록 가난해도 부모 부끄럽게 하지 아니하고 부모 속썩이지 아니하고 자식을 낳아 기른 것을 후회하지 않게 하는 착하고 순종하고 정직하게 열심히 살면서 부모의 마음을 기쁘게 해주는 자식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효도가 돈으로 하는 게 아니잖아요. 부모 기쁘게 하는 게 꼭 돈 드는 게 아닙니다. 힘이 드는 것도 아닙니다. 공부 잘하는 것도 아니에요. 공부 잘한다고 다 효도로 합니까? 부모 다 즐겁게 합니까? 부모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것은 마음으로 하는 것이고 몸으로 하는 거예요. 마음을 다하고 온 몸을 다해서 부모를 기쁘게 해주기를 바랍니다. 그렇게만 하면은 오히려 부모가 보태주고 맛있는 거 해줘요. 혼자 시골 살 때는 귀찮아가지고 밥 한 끼 해놓으면 며칠을 두고 식은 밥 먹고 살잖아요. 밥하기 귀찮으니까. 그저 있으면 먹고 없으면 그저 말고 그러잖아요. 그러다가도 또 하다 대처에 가 있던 자식이 돌아와 보세요. 어머니 간두세요, 간두세요. 됐어요, 됐어요. 그래도 신이 나가지고 흔히 맛있는 게 해주려고 애를 쓰잖아요. 왜? 자식이 와서 즐거우니까.
지금은 세상을 떠나셨지만 제가 모시고 있던 어떤 권사님, 기도원에 가서 기도를 하고 내려오시다가 버스를 타라고 횡단보도를 건너다가 차에 치여서 그 자리에서 세상을 떠나지. 그것도 속 썩이는 큰아들 때문에 우이동 영락기도원에 가서 기도 며칠 동안 금식하며 기도하시다가 금요일 날 구역 권찰회가 있으니까 교회로 오시려고 아침에 일찍이 거기를 떠나서 오다가 화계사 앞길에서 횡단보도를 건너다가 차에 치여서 그 자리에서 세상을 떠난 권사님인데 그 맏아들이 서울 공대를 나왔어요. 그런데 등산 가가지고 사귄 날라리 같은 처녀하고 결혼을 했어요. 참 대학 들어가려면 그게 보통 일이 아니고 더군다나 또 소위 명문대학이라도 들어가려고 그러면 밤낮 책만 안 들여다보면 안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을 사귄 경험이 없어 놓으니까 그만 헷가닥 해가지고는 결혼을 했어요. 공부 잘하는 사람들이 그게 좀 약점입니다. 미안하지만. 생전 경험이 없으니까. 그래서 2단으로도 잘 넘어가요. 그래서 실패를 하고 그 다음에는 정신을 차리고 잘해야 될 텐데 술집에 가서 만난 여호와의 증인과 또 결혼을 해가지고 어머니 속을 썩히는 거예요. 둘째는 서울 의대를 나와서 의사가 됐는데 결혼하고는 미국으로 이민을 가버리고, 막내는 고등학교만 나와서 조그마한 중소기업에 다니면서 마음이 착한 부인과 신앙생활 잘하는 부인과 결혼을 해가지고 부모를 모시고 살면서 항상 부모를 즐겁게 한 거예요. 이 며느리도 사실은 예수를 안 믿었어요. 근데 결혼하고 보니까 시부모가 너 교회 나가야 된다. 그러니까 그때부터 예 알겠습니다 하고 나가는 게 얼마나 열심히 신앙생활을 잘하는지 말이죠. 그래서 그 권사님이 생전에 내가 죽거들랑 맏아들은 내 앞에 와서 상주 노릇도 못하게 하라고 유언까지 했던 분이에요. 공부 잘한다고 되는 거 아닙니다. 돈 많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부모를 즐겁게 하는 자식이 돼야 돼요. 그게 부모가 원하는 거예요. 부모가 자식을 낳은 목적, 부모가 좋아하는 자식은 부모를 기쁘게 하고 즐겁게 하는 자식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돈이 드는 것도 아니고 학력으로 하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도 못한다면 그거는 바보예요. 돈으로 한다면 돈 없어 못하지만, 실력으로 한다면 실력 없어 못하지만, 마음으로 하고 몸으로 하는데 왜 못하겠어요?
더욱이 하나님께서는 무엇이 우리에게 필요하고 무엇이 부족해서 우리 나약한 인간을 만들어서 무슨 덕을 보려고 합니까? 하나님이 우리 가진 것 경제적인 도움받기 위해서 우리를 택해 불렀습니까? 인간처럼 병약한 그런 존재에게 무슨 물리적인 도움을 받기 위해서입니까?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부유하신 하나님께서 무엇 때문에 우리를 지으셨나? 그것은 역시 우리를 통해서 기뻐하시기 위해서입니다. 다른 어떤 피조물을 통해서 얻는 기쁨보다도 당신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은 자식 같은 인간을 통해서 즐겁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지으셨어요. 우리는 이걸 알아야 됩니다. 미가 선지자가 뭐라 그랬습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너희들이 알아라. 천천의 양을 잡아들이고 만만의 양피를 드린들 하나님이 기뻐하시겠느냐? 그게 아니라는 이야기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즐겁게 해드립니다. 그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이 사실을 잘 알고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왜냐하면 이것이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그렇게 가르쳐 주셨을 뿐만 아니라 또한 친히 고백하기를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 있든지 주를 기쁘게 하기를 원한다. 오늘 읽은 말씀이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이게 무슨 말입니까? 살든지 죽든지 이 세상에서나 저 세상에서나 나는 온전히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자가 되기를 바란다. 오늘 우리도 이런 고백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노예 백성 히브리 천민 무엇 때문에 택하여 불러냈습니까? 경제적 정치적인 목적이라면 차라리 애굽인을 택했겠지요. 당시의 애굽은 지금 미국처럼 세계를 지배하는 제국이었어요. 힘이 있습니다. 부강합니다. 그런데도 왜 애굽을 부르지 아니하고 형편없는 그 나라에 가서 미안한 이야기지만 빌어먹는 그 종살이하는 이스라엘을 왜 불렀겠어요? 애굽은 힘 있는 나라고 수요가 많고 땅이 넓은 나라지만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고 하나님의 예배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즐겁게 하지 않는 인간들이니까 나라도 없고 돈도 없고 재산도 없고 힘도 없고 정치적인 능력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이스라엘이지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백성이니까 그래서 그들을 택하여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고 그들을 불러서 장자로 만들어 내 백성 내놓아서 광야에 나가 예배를 통해서 나를 즐겁게 하라. 거기에 부르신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인침을 받고 새 이스라엘이 되게 하신 우리의 존재의 목적 역시 하나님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무엇으로? 예배를 통해서예요. 예배를 통해서입니다. 거기에 예배가 있어요. 뭐 예배를 통해서 뭐 어떻게 기뻐합니까? 목사야 설교하고 장로님이야 기도하고 오늘 집사님 두 분은 성경 봉독하고 찬양대는 찬양이라도 했지만은 여러분들은 뭐 찬송구절 몇 장 하고 가만 앉았다가 나가는 것 뿐인데 그게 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나. 그래도 하나님께서 나와 앉아서 예배 드리는 모습만 봐도 하나님은 기뻐하시니까 그래서 나오는 거지. 뭐 교회 나와 한 시간 나와서 뭘 해요? 무슨 공로가 있어요? 그래도 그걸 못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문제죠. 그게. 우리는 절대로 내가 목적이 돼서는 안 됩니다. 내가 나의 주인이 돼서는 안 됩니다. 나를 있게 하신 육신으로는 부모와 영적으로는 하나님 아버지가 나의 주인이요 나는 오직 그의 것일 뿐이다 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나의 목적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오직 부모님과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 그를 기쁘게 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버지를 기쁘게 해드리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그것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신 목적이요, 그것이 아버지를 기쁘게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본받아 위로 하나님 아버지와 아래로 나를 낳아주신 부모를 기쁘게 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이것이 내 삶의 목적임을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신앙의 시인 한세형 씨가 오래전에 이런 시를 우리에게 남겨주었어요. 주님 나의 주시여 작은 이 몸을 지으신 바 당신의 그 한 목적을 무엇이라 하오리까? 왜 보잘것없는 나를 지어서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까? 그 목적이 무엇입니까? 오직 당신만을 기쁘게 하심이 외다. 왜 나를 이 땅에 지어 보내주셨나? 그 목적이 뭔가? 오직 하나님을 기쁘게 하시기 위함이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우리 모두의 신앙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사람이 되기를 바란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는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하나님의 것이요 나를 낳으신 부모의 것임을 알고 항상 위로 부모님과 아래로 부모님과 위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사랑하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무엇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겠습니까? 우리의 전 재산을 드리면 기뻐할까요? 내 자식을 잡아서 번제로 드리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천천만만의 짐승을 잡아들이고 강같이 흐르는 피를 바친다고 하나님은 기뻐하실까요? 미가 선지자는 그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오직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우리 자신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는 내가 나를 지은 것도 아니고 어쩌다가 생긴 자연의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지으시고 부모가 나를 낳아주신 부모의 것이요 하나님의 것임과 동시에 목적이 있는 존재임을 알게 하여 주시고 그 목적대로 살아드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나를 낳아 애써서 길러주신 부모를 기쁘게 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사도들의 신앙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합니다. 전능하사.